이천이십이 학년도 전기 B형, 전자 B형 이 번 문제입니다. 트랜지스터의 스위치에 관한 간단한 문제고요. 비제이티이긴 하지만 이게 뭐 에프이티건 제이에프이티건 상관없습니다. 트랜지스터라는 게 중요하고, 중요한 거는 이게 피엔피체, 피엔피라는 거예요. PNP. 그래서 PNP 트랜지스터가, 여기 이 트랜지스터가 on이 되냐 off가 되냐, 이거를 물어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자, 그러면은 기역 같은 경우는 자, 일 번 입력이 high로 들어왔다고 하면은 여기가 오 볼트잖아요. 그러면은 이 베이스 전압과 이미터 베이스 콜렉터잖아요. 베이스 전압과 이미터 전압 사이에 차가 몇 볼트예요? 영 볼트 차이 나죠. 그럼 이 말은 즉슨 오 볼트일 때 티알이 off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. 왜? 우리는 브이비이가 영 점 칠 볼트 이상 되어야지 트랜지스터가 on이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근데 여기 브이비이가 영 볼트잖아요. 대신에 여기에 만약에 영 볼트가 더 들어갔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럼 티알은 on이 되는 거예요. 왜? 영 볼트면은 V 베이스 빼기 이미터가 오 볼트가 되니까요. 그러면은 자, 트랜지스터가 off가 됐으니까 여기는 자, 그래서 봅시다. 자, 오 볼트일 경우에 트랜지스터 off 되니까 여기가 이렇게 개방 상태고요. 그럼 영 볼트가 그대로 이 출력 Y에 나타나게 되겠죠. 두 번째, 자, 영 볼트가 들어갔으면은 이게 트랜지스터가 on이 되니까 이 트랜지스터의 전류는 모두 다 흐르는 쇼트 상태입니다. 쇼트 상태면은 요 알씨라는 저항과 여기는 저항이 거의 영 옴에 가까우니까 오 볼트가 그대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. 출력은 오 볼트가 나옵니다. 그래서 영 볼트는 low이고 오 볼트는 high니까 기역은 자, 입력이 오 볼트가 들어가면은 이제 low가 나오죠. Low.
그 다음에 low 영 볼트가 들어가면은 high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기역은 low, 니은은 high. 그래서 이 동작을 하는 게이트는 뭐예요? 오 볼트 넣으면 영 볼트 나오고 영 볼트 넣으면 오 볼트 나온다. not gate죠. not gate. not gate. not gate가 되게 됩니다. 이상입니다.